여러분은 어떤 내용이 나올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제 개인적으로는 6세대 때는 메가진화, 7세대 때는 Z기술 이런 식으로 그 세대에 새로 추가된 개념들이 있었잖아요. 이번에도 뭔가 하나 있지 않을까.
強力な ダイマックス 技に変化します。
아이 뭐야 또, 아 뭐야 메가진화랑 Z기술을 섞었어.
そんなダイマックスですが、
아, 이 사람들이 트롤하는 사람 나와가지고 빈티나 다이맥스 벅 시켜가지고 이제.
そし てバト ルに勝利した
포켓몬 다이렉트를 통해 8세대 신작 소드실드에 대한 정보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새로운 포켓몬과 캐릭터들, wild area, 다이맥스에 대한 소식들에 기대가 되는 한편으로 몇 가지 우려가 되는 부분도 있었는데요.
チャレンジしてみてください。
뭔가 근본적인 적폐가 청산이 안 된 느낌인데. <laughs> 이번 영상에서는 그 중에서 협력 배틀 시스템인 맥스레이드 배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맥스레이드 배틀은 4명의 트레이너가 힘을 모아 야생 포켓몬을 잡는 협력 배틀 시스템입니다. 야생 포켓몬 하나 잡는데 왜 4명이나 모이냐 하면 이 친구에게는 배틀 내내 다이맥스 버프가 걸려있게 되기 때문이죠. 여기에 대항하기 위해 트레이너 쪽에서도 한 명은 자신의 포켓몬에게 다이맥스를 쓸 수 있습니다. 이 새로운 시스템에 대해서 기대도 많이 되지만 걱정되는 점도 두 가지 정도 있었는데요. 누구나 게임하면서 팀원들끼리 손발이 맞지 않아 답답하거나 패작, troller들에게 기분 상해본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키보드 채팅이나 음성 채팅이 원활하게 지원되는 PC게임에서조차 상황이 이런데 스위치에서의 협력 컨텐츠에 대해 이러한 문제가 걱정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팀원들끼리 소통이 안 되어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포켓몬스터 배틀은 20년 정도 동안 이어져 오면서 온갖 자잘한 부가 설정이 덧붙은 고인물 컨텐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어 본인이 의도하지 않더라도 실수로 다른 팀원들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는데요. 이런 예시로 지금 당장 떠오르는 것만 해도 지진이나 파도 타기로 팀 킬하기, 야생 포켓몬이 딸피라서 몬스터볼 던지려는데 옆에서 하마돈 꺼내서 모래바람으로 막타치기, 아군이 선공기 쓰려고 할 때 나비나 꺼내기 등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유저끼리 소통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되어야 이렇게 실수가 나올 수 있는 상황에서 서로에게 주의사항을 전달해서 이를 예방할 수 있겠죠. 유저 간 커뮤니케이션 방안으로는 모바일 게임이나 에이펙스 레전드, 하스스톤 등에서 도입되었던 감정 표현 시스템을 벤치마킹해서 활용할 수도 있겠고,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스플래툰 등의 기존 닌텐도 게임에서 지원하는 음성 채팅 시스템을 그대로 이용할 수도 있겠네요. 한편으로 고의적인 트롤링은 더 심각한 문제인데요. 레이드 배틀 중에 단 한 명만이 쓸 수 있는 다이맥스를 누군가가 자신의 단덱이나 잉어킹에다 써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상상만으로도 끔찍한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troller들이 계속해서 나타난다면 협력 컨텐츠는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특히나 더더욱 대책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포켓몬 배틀에 대해 잘 몰라서 실수로 벌어지는 사태는 유저 간 소통 시스템으로 예방하고 악의적인 고의 troller는 신고나 제재 시스템 도입으로 대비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부디 실제 본편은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문제점들이 다 해결된 명작으로 나와줘서 포켓몬이 새로운 전성기를 맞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 오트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